놀거리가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죽었다고.
사람이 없으면 타격이 더 받죠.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고 하던데, 부산은.
네, 여러분은 대학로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젊음, 에너지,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 대학로에서는 이 젊음의 열기를 느끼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말일까요? 현장으로 직접 가봤습니다. 옛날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그때 당시에는 화장품 가게들이 쫙 즐비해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몇 년 사이에 너무 많이 변했어요. 대학로에 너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이래요?
예, 지금 보시면 지금 다 뭐 임대 다 내놓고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더 없을 겁니다, 지금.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사람이 줄면은 장사하기 좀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죠. 사람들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와야 요 팔리는데 사람이 안 오면은 장사가 좀 안 되는 편이죠.
아, 그렇죠.
<laughs> 예.
아니 주변에 가게 뺀 분들이 많으세요? 요 주변에?
많아요.
왜 그렇대요?
일단 장사가 안 되니까.
첫 번째는.
예, 장사가 안 되고 뭐 가게세도 좀 안 비싸겠습니까?
와, 여기 진짜 잘 나가던 옷집이었는데? 어머, 여기가 문을 닫았구나.
사람이 많이 없고 놀거리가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이제 상권이 별로 없다 보니까 대부분 뭐 서면 쪽이나 그쪽으로.
나는 대학로에서 안 노는 이유가 있다.
아, 근데 좀 취업 문제나 이런 게 바빠서 그런 것 같아요. 놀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경성대 부경대는요, 제가 여기 학생이 아닐 때도 엄청 많이 왔었어요. 여기는 되게 북적북적하는 곳인데? 여기에도 공실 있어요?
여기서 얼마나 장사하셨어요?
지금 3년 차예요. 코로나 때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때보다?
네.
왜요?
모르겠어요. 이게 경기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또 학생들, 여기는 좀 학생들이 방학을 해버리면 확 줄어들거든요.
아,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주변에 공실 임대 내놓은 곳이 되게 많던데 혹시 왜 때문일까요?
네네네. 일단은 임대료도 감당하기가 힘들고, 일단은 손님들이 없으니까.
네. 어디서 많이 놀아요?
어, 네, 주변에서 광안리?
그냥 이렇게 학교 주변.
광안리 가거나 아니면 서면 아니면 센텀시티 쪽으로 가요.
광안리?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경대 요 주변보다 그쪽이 좀 더 나은 점이 뭐 있어요?
센텀시티에 신세계 있어가지고 거기서 옷 많이 사고 서면은 놀거리가 더 많아가지고 그쪽으로 가요.
네.
대학로 공실률이 증가하고 있는 거는 우선 첫째는 거시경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물가 상승이 높으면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층이 아마 대학생을 비롯한 이 젊은 청년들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청년들의 아마 수요가 좀 소비 위축 현상이 나타나서 대학로의 상권이 좀 위축되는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임대료 같은 것들이 조금 빨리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하향 조정이 안 되는 현상 이런 것도 좀 있겠고요.
임대료는 솔직히 저희도 좀 많이 더 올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장사는 좀 안 되지. 임대료는 올라가지 이러니까 웬만한 데는 좀 버티기 힘들 겁니다.
아니, 근데 옛날에는 잘 됐을 때는 임대료 올랐다가 지금 임대료가 좀 내려야 정상이잖아요.
그게 정상인데 이제 안 내리죠.
안 내려가는 거예요?
예.
부산대학로 상가 임대료가 좀 비싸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예.
실제로는 어떤가요, 좀?
저기 원래는 참 많이 비쌌어요. 그 위치 따라 틀린데 좀 괜찮다 하는 데는 30평 기준으로 한 500 정도. 그게 한 불과 한 10년 정도까지는 안 되더라도 그 정도 하고 권리금도 1억, 2억 정도 했었어요.
네.
지금 권리금 아예 없고 500 기준으로 해서 지금 한 250 반 딱 내려왔다고 보면 됩니다. 10년 전보다. 특히 더 안 좋은 거는 작년 봄 이후로 장사하고 영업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 경성대 맞은편에 상권이 많이 위축이 되어가지고 임대인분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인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그 자율상권 조합을 구성을 했거든요.
네. 와. 아니, 여기서 장사를 3년 정도 하셨는데, 아니, 여기서 장사하기 힘들지 않으시냐, 여기 사람이 많이 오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메인보다도 여기가 사람이 그나마 있는 편이라고.
처음에는 원래 광안리 쪽에 돌아보다가 이제 부산대 쪽도 한번 봤는데 되게 매력 있더라고요. 여기 길이 사람들도 좀 많고 비교적으로 저렴한 임대료를 좀 찾아서 왔습니다. 진짜.
보통 150인데 저 메인 거리 나가면은 지금도 그 30평 기준으로 250 받거든요.
지금 현재 남구에서 좀 임차인, 임대인 모두 좀 함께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모이셨다고 하던데 어떤 상황일까요?
예. 너무들 다 안 좋으니까 뭐 임대인이고 임차인이고 구분할 거 없이 다 발벗고 나서서 노력해야 될 그런 때지요.
네.
지금 현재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